주밥상. 마늘 다짐. 올리브오일 엑스트라버진 열 숟가락 정도 넣기. 다진 마늘 올리브오일에 넣기. 소금 삼분의 일 숟가락 넣기. 페페론치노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넣기. 샐러리 얇게 썰기. 올리브 얇게 썰기. 슬라이스햄 얇게 썰기. 크래미 얇게 찢기. 오이 얇게 썰기. 썬 재료를 몽땅 넣기. 후추 넣기. 바질 넣기. 발사믹소스 일곱 숟가락 넣기. 재료를 다 넣었다면 잘 섞어줍니다.
물 데우기, 소금 넣기. 보통 스파게티 면엔 익는 시간이 표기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린 삼 분 익히기. 카펠리니 면 넣기. 카펠리니 면 식히기. 아까 만들어 놓았던 재료에 카펠리니 면 넣기. 재료와 면 섞기. 성공하셨나요? 그릇에 이쁘게 담으면 완성! 맛있게 드세요.